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쎄씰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구매한 화장품들이 점점 쌓여가고 있어서 <laughs> 테스트를 하는 겸 간단히 오늘 저녁 약속도 있어가지고 Get Ready With Me를 해보려고 해요. 립이 엄청 바짝바짝 마른 상태라서 어저께 디 오디너리 립 세럼 런칭 행사 갔다 왔거든요. 근데 이게 화학적 필링제라서 스크럽을 안 해도 발라놓고 그냥 닦지 않고 흡수를 시키면 입술이 보들보들해지는 세럼이에요. 그래가지고 일단 이걸 바르고, 그리고 제가 스킨까지 바른 상태인데요. 요즘에 화잘먹 로션을 테스트하고 있어서 브링그린의 마일드 로션을 구매했는데 이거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분감 있으면서 가볍고 그래서 지성이나 수부지가 사용해도 부담이 안 될 만한 그런 화잘먹 로션이었고요. 여러분 요즘에 이제 FW 시즌이 되면서 트렌드가 또 바뀌고 있잖아요. 계절이 바뀌면서 패션하고 메이크업 트렌드도 바뀌고 있는데 세미매트한 피부 표현에 약간 애쉬빛 도는 음영에 촉촉한 립, 누디한 립, 가장 트렌드 메이크업 스타일 중에 하나로 느껴지거든요. 이왕이면 오늘 FW 트렌드에 맞춰가지고 좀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에 제가 좀 좋아하는 지속력 높으면서 어느 정도 커버 괜찮은 조합이 샤넬 레베쥬 파운데이션 헬시글로우 BD01에다가 한번 펌핑하고 거기에 셀퓨전씨 라이트 비비크림을 조금 믹스를 해주면 쫀쫀해지면서 오래 가면서 좀 두꺼워 보이지 않게 그렇게 돼가지고 좀 유지를 잘 시키고 싶은 날에 괜찮더라고요. 이 라이트가 은근 손이 많이 가요. 그러니까 굳이 오늘은 탁도를 더하고 싶지 않은 날이다 했을 때 셀퓨전씨 라이트 비비 크림이 색이 밝다 보니까 믹서용으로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브러쉬는 저도 오늘 처음 써보는데 그때 헤라 파운데이션 시딩에 들어있었던 스파츌라 브러쉬를 이용을 해서 편하게 발라주겠습니다. 중간 커버 느낌 정도로 나와요. 여러분 추석 때 어디 가실 계획 있으신가요? 저는 아버지가 나이가 정말 많으시거든요. 그래가지고 몸이 안 좋으셔가지고 어머니가 간병을 하고 계신데 손님이 온다는 것 자체가 좀 부담으로 느끼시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평일날 다녀왔거든요. 공식적으로 또 가면은 괜히 막 밥 차려야 될 것 같고 대청소해야 될 것 같고 부담 가지시는 것 같아서 추석 당일날 못 가는 대신에 한우를 <laughs> 보냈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추석 기간 동안에 컨텐츠 찍고 그러면서 일하면서 보낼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좋아하는 또 제품들 신상 같은 거 리뷰하면서 이렇게 제 추석을 보내지 않을까. 그게 제가 바라는 저의 이상적인 추석 계획이랍니다. 제가 이 파운데이션은 사실 무너짐이 많지 않은 편인데 시간이 경과됐을 때 어떻게 유지가 되는지 하도 많이 발라봐서 알고 있기 때문에 카잘먹 로션이랑 어느 정도 케미가 있는지 가늠해 보기에 나쁘지 않은 궁합일 것 같아요. 마루빌즈 레몬 컨실러를 소량 묻혀서 이제 단종된 약간 버핑 컨실러 브러쉬예요. 미네스트라고 옛날에 나왔는데 지금 안 나왔는데 좋았는데 코 옆에 홍조 남아있는 걸 좀 더 가려줄게요. 여러분 구매해서 잘 쓴 색조 있으세요? 저는 나스 블러셔 그거 스틱 제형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솔직히 섹스어필 블러셔도 사고 싶은데 다른 것들 막 신상 사느라고 밀려서 못 샀거든요. 근데 너무 아침에 빨리빨리 후루룩 할 수 있으면서도 텍스처가 예뻐가지고 백화점 제품 중에서 제가 좀 잘 샀다고 느끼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눈썹을 태그의 연한 브로우 섀도우로 가볍게 칠을 해주고 요즘에는 조금 시간 여유 있으면 브로우 섀도우로 1차 작업을 해주려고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펜슬만 쓰는 것보다는 섀도우가 밑에 깔려있는 게 완성도가 더 좋긴 하기 때문에 브로우 펜슬은 버먼 브라운, 우드버리의 브라운 색상 펜슬도 자주 쓰는데요. 슈에무라 오토 포뮬러 저렴이 같은 느낌이라서 좀 편한 것 같아요. 아이돌 메이크업 중에서 지젤 메이크업도 인기가 계속 많았지만 또 나경 메이크업도 트리플에스의 나경 메이크업도 되게 트렌디한 그런 색감 느낌이라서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그런 분위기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리스키뷰티 거 좀 여러 개 구매해봤고요. 올영으로 돌체앤가바나 뷰티에서 신상 섀도우가 나왔는데 제가 약간 애쉬나 토프빛 도는 브라운 음영 컬러를 되게 좋아해요. 활용도가 좋거든요, 갖고 있으면. 그래서 돌체앤가바나뷰티 섀도우가 정말 기대가 돼서 바로 선 구매를 했었는데요. 짠! 저도 지금 처음 오픈해보는데 엠버 비너스라고 하는 약간 브라운 계열의 좀 탁도 있는 팔레트를 구매를 했어요. 돌체앤가바나 뷰티는 처음 구매해보는데 엄청 묵직하게 무게감이 있으면서 무슨 되게 뭔가 명품 가방 클러치 막 이런 느낌의 엄청 예쁜 패키지입니다.
되게 멋있다. 이쁘네요. 그리고 안에 컬러는 오! 제가 딱 좋아할 만한 음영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1번 엠버 비너스고 전체적으로 보면 색이 약간 탁하고 진해 보이잖아요. 이거를 눈 전체에 다 많이 바른 게 아니라 2차 음영으로 조금 조금 쓰면 분위기를 쉽게 살릴 수 있어서 곁다리 음영으로 쓰는 걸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되게 간편하게 분위기를 만들 수 있어요. 리스키뷰티 팔레트는 제가 두 개를 구매했는데 하나는 더스티 블루, 하나는 소프트스모키. 미지근 쿨에서 미지근 웜 느낌의 최맛 감성? 좀 힙한 그런 느낌의 근데 웨어러블한 음영 팔레트를 구매를 했어요. 이쁘죠? 약간 쿨? 약간 미지근 웜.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올영에서 세일하길래 구매를 했는데요. 그래서 약간 위에 애쉬 빛깔이 도는 그런 메이크업이에요. 라이트 토프라고 하는 엄청 은은한 아이 프라이머를 일단 도화지처럼 조금 받쳐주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피카소 1205라고 베이스 섀도우 브러쉬에다가 일단 좀 연한 음영을 시작을 할게요. 연한 음영을 좀 넓게 깔아둬요. 근데 발색력이 괜찮네요. 약간 이 연한 음영을 조금 좀 노즈 쉐딩 부분까지 그냥 퍼트릴게요. 반대쪽도 쌍꺼풀 라인을 먼저 깔고 조금 넓게 퍼트리고요. 위쪽을 조금 더 퍼트릴게요. 그리고 약간 코 쉐딩 같이 살짝 주변부 둘러주면 쉐딩이 잘 되네요. 약간 grayish해서 멀티로 쓰기 좋군요. 쌍꺼풀하고 눈 뒤쪽에 조금 더 탁도 있는 음영감이 있어서 피카소 시그니처 1219 여기에다가 이렇게 그 옆에 있는 탁한 색상을 좀 묻혀서 눈의 뒤쪽에 쌍꺼풀이 좀 늘어나는 것처럼, 저보다 쌍꺼풀이 좀 더 두꺼운 것 같으니까 쌍꺼풀 선을 약간 높이는 것처럼 위쪽에다 조금 잡아줄게요. 반대쪽도 쌍겹 선이 늘어나는 것처럼 약간 선을 그어주듯이 뒤에 시작을 해서 제 쌍겹 선보다 약간 높은 지점에다가 살짝 음영을 넣어줄게요. 언더 부분에도 이렇게 뒤쪽 3분의 1 지점이 자연스럽게 둥그렇게 위로 올라가듯이 옛날에 세미 스모키 메이크업 했을 때 그런 느낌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예전 느낌. 돌체앤가바나를 좀 써보고 싶은데 사실은 그냥 리스키의 아까 그 스모키 팔레트를 이용을 해도 될 것 같기는 해요. 꼭 이게 필수는 아니거든요. 근데 이쪽이 약간 더 웜하고 이쪽이 약간 더 쿨한 것 같아서 음영감이 뒤트임 부분에 한 번 더 상부에 있는 그런 조금 웜한 브라운 음영을 뒤트임에 덧발라주고 살짝? 가느다란 브러쉬면 다 괜찮을 것 같아요. 스퀘어 브러쉬 이런 걸로 써도 되고 저는 피카소 아이라인 브러쉬 옛날 거 갖고 있는 거 409를 이용을 할게요. 그래서 여기 약간 웜한 브라운 색상이랑 이쪽에 약간 쿨한 음영이랑 살짝 섞어서 애교살에서 약간 앞쪽에서 중반 부분에 조금 확실하게 선을 넣어줬어요. 약간 애교살을 창조하는 것처럼 이렇게 음영으로 넣어줘요. 연한 쿨 톤 음영을 묻혀서 뒤쪽으로 조금 애교살 그림자를 길게 빼주고 이걸로 안쪽에 애교살의 가장 밝은 부분을 잡아주고 위에 여기 밝은 아까 전에 펜슬로 잡아놓은 부분 위에 더 씌워줘요. 아까 음영 작업했던 쿨 톤 음영 두 개를 섞어서 뒤쪽에 3분의 1 지점에 음영을 한 번 더 넣어줍니다. 갈수록 은은하게 음영감이 지게, 그리고 이 느낌이 약간 상승으로 올라간 느낌이 있어서 밑에를 컨실러 펜슬로 좀 따줄 거예요. 이 밑에 음영감이 너무 많이 퍼지지 않게 이렇게 범위를 살짝 컨트롤 해줘요. 화홍 M25 브러쉬에 묻혀서 이렇게 옆으로 빠지는 느낌으로 평상시에 그리던 것보다 과감하고 길게 꼬리를 세 번째 손톱 길이를 가로로 뉘었을 때 그 정도로 좀 과감하게 해주고 털 쪽도 좀 건드려주고 앞쪽은 약간 둥그렇게 위에도 라인을 좀 전체적으로 얼마 안 남은 걸로 뒤트임도 살짝 정말 연하게 섀도우같이. 쌍꺼풀 라인이 저보다 더 기신 것 같으니까 약간만 더 뺐어요. 이렇게. 이거 라인 길이만 지금 좀 과장되긴 했잖아요. 보통 때 제가 하는 것보다. 그거 외에는 되게 일상에서 웨어러블한 느낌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위쪽에 살짝 잡아주는 느낌. 언더에 정말 살짝. 그리고 쌍꺼풀 좀 늘리는 느낌. 돌체앤가바나에서 좀 어두운 bronze brown, bronze ash brown 이런 컬러를 이 중간 브라운이랑 약간 섞어서 이 뒤에 쌍겹 선 잡는 것처럼 약간 선 주변에 가로로 갖다 대고 선 주변에 좌우로 왔다 갔다. 음영이 덜 보이는 것 같아서 여기 뉴트럴한 스모키 팔레트에서 탁도 있는 거를 눈꼬리 쪽에 한 번 더 넣어줄게요. 앞에는 좀 인라인으로 빠지네요. 쌍꺼풀이. 사진에서는 그냥 블랙인 것 같긴 한데 뮤트 브라운으로 언더 마스카라 해도 예쁠 것 같아서 약간 부분 부분 조금 지저분하게 뭉친 느낌을 살짝살짝 이렇게 줍니다. 근데 제가 상대적으로 뒤에 털이 좀 없거든요. 뒤에를 붙이는 게 가장 비슷한 느낌 날 것 같은데 약간 귀찮으니까 그려줄게요. 애쉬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그려줘요. 털 있는 층에. 약간 아이라인에 비해서 눈썹을 좀 짧게 그린 것 같아요. 그럼 좀 어려 보이겠죠? 소프트 토프라고 하는 뮤트의 브로우 마스카라로 약간 연하게. 근데 사진상에서는 뒤에가 더 연한 것 같아서 밀크티를 약간 후반부에 조금 발라줄게요. 결감. 눈썹이 내게 좀 진한가? 속눈썹은 피카소 상은 언니 속눈썹 9mm로 그냥 이렇게 무난하게 쫑쫑쫑 나오게 이렇게요. 깜빡 속눈썹 10mm? 약간 그런 느낌. 그리고 이게 젤 라이너가 지금 약간 내리 떴을 때 솔직히 깔끔하게 보이진 않아서 붓펜이나 뭔가 섀도우나로 위에를 다듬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클리오 리넨 봉 컨실러랑 웨이크메이크 비비 컨실러 란제리를 섞어서 중앙 부분에 하이라이트를 다시 해줄게요. 블러셔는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블러쉬 플리즈가 그 사진 속 색감 느낌이랑 제일 비슷한 것 같아요. 약간 혈색 같으면서도 로지, 코랄 이런 게 섞여있는 색감? 이렇게 뒤에서부터 들어오듯이. 약간 빈티지한 느낌 주려고 네이밍의 토스트를 안쪽이랑 주변부에 살짝 둘러줄게요. 그리고 얼굴 외곽에도 살짝. 외곽에 약간의 탁도를 더 주려고 그 하킷의 블렌딩 제품 두 개를 믹스를 해서 가 쪽에 조금만 더 넣어줄게요. 약간 쉐딩인데 블러셔인데 좀 더 탁도가 느껴지게. 누디한 색상을 쓰고 싶어가지고 멜로우 베이지라고 하는 립 펜슬로 주변부를 좀 두르고 그리고 이거는 모카 로즈입니다. 여기 있을 선 쪽이라든지 약간 가의 음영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일단은 나르시스라고 하는 벨벳 틴트 같은 거를 살짝 안쪽에다 끼울게요. 나르시스 베이스로 예쁘다. 실제로 나경님이 썼다고 했던 누지라고 하는, 와, TV 연두색이에요. 되게 신기하다. TV 민트예요. 이렇게 약간 베이지 빛깔? 예쁘다. 너무 예쁘다. 이거는 봄 소프트, 가을 소프트는 되게 좋아할 만한, 가을 딥은 약간 연하게 하는 느낌? 3CE의 쿨 애쉬 브라운, 여기에서 연한 거를 묻혀서 뒤에가, 그러니까 밑에가 좀 넓게 이렇게 잡고 여기 끝은 약간 토끼처럼 잡고 좀 어두운 거랑 섞어서요.
그리고 위에는 조금 직선적으로 얇으네요. 상부는 그냥 여백을 채워주는 느낌. 약간 인중 부분에도 두 개의 애쉬를 섞어서 조금 인중 라인 잡는 느낌? 얼굴의 중앙에 하이라이트 컨실러 넣으면 되게 둥둥 떠보일 수 있거든요. 커버력이 확 올라가면서 하얘지니까. 그래서 쉐딩을 꼭 해줘야지 그게 어색하지 않게 딱 마무리로 잡히게 돼요. 근데 이제 얼굴 쉐딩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았어요. 그냥 여기 V라인 좀만 좀 하고 이쪽은 연한 걸로 그냥 가볍게. 쉐딩이 거의 원래 얼굴이 작아서 더 안 치다시피 한 느낌? 이미 들어가 있는 데는 건드리지 마시고요. 그리고 눈 렌즈가 약간 그레이 렌즈인 것 같아서 렌즈를 좀 끼고 오겠습니다. 이게 렌즈 하기 전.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은 나경님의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실제로 보면은 아이돌 메이크업이니까 되게 진한데 그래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 색감이거든요. 약간 ash, taupe, bronze 이런 거 섞여 있고 약간 깔끔한 거에 누디 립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오늘 느낌에서 라인 두께감을 좀 줄이고 애교살 과감함만 좀 줄이면 충분히 일상에서 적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여러분도 이런 좀 색감으로 가을 느낌으로 세련되게 메이크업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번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볼게요. 여러분, 안녕!